예, 안녕하십니까. 살다 보면은 항상 느끼는 거지만 돈이 많은 것도 좋고, 돈이 많은 것이 왜 좋으냐 하면 사람을 자유롭게 하죠. 돈에 구속을 당하면서 한편으로는 내가 다른 사람을 고용을 해서 내가 해야 될 귀찮은 일들을 타인에게 시킬 수 있으니까 그만큼 많은 그 자유를, 질적으로든 양적으로든 많은 자유를 획득합니다. <clears throat> 권력도 마찬가지. 하지만은 이제 어느 순간 돈과 권력이 지나치면 또 자기를 구속, 속박하는 일이 되면서 <clears throat> 이재명이나 문재인처럼 감옥에 가야 될 입장에 처하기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통제, 돈은 깨끗하게 벌어야 되고, 권력도 <clears throat> 깨끗하게 추구를 해야 되고, 그 권력에 추구하는 그 내용 자체가 공익, 우리 전체 공동체 사회에 공공의 선에 이바지할 수 있는 virtue, 덕성을 갖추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죄악이 되어서 나중에 다 돌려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처세 세상에 나아갈 때, 세상에 처할 때는 양일보 이고라. 일보를 양일보, 일보를 양보하는 것이 스스로 높게 된다. 일보 이고라. 퇴보, 즉 진보적 장본이다. 또 물러서는 것은, 양보할 줄 아는 것은 곧 그것이 진보적 장본이다. 진보, 앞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장본, 본, 근본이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아가야 될 때, 물러가야 될 때 이 타이밍을 아주 중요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일에는 항상 너그럽게 대해야지 나중에 그 복이 돌아옵니다. 그래서 대인, 사람을 대할 때는 관용, 관일분, 조금 관용하는 것이 관일분 시복이다. 관용스러운 태도가 그것이 복이다. 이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을 이롭게 하는 것이 실이기적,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한, 응? 근기, 뿌리가자, 바탕기자, 바탕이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인을 너무 인색하게 대하지 말고 또 남을 또 이롭게 해주고 뭐 이런 태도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노자의 공성이 불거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공을 이루어도 그 공에 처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상을 뒤덮는 그 공로가 있어도 뽐낼 금 하나를 당하지 못한다 이런 말인데, 그 뭐냐 하면은 아무리 세상에 공로를 해도 자기 스스로 뽐내는 그 하나를 당하지 못한다는 것은 뽐내면 뽐낼수록 진짜 그 공은 사라진다는 이런 말입니다. 또 하늘에 가득 찬 허물도 뉘우칠 해자 하나를 당하지 못한다는 것은 아무리 자기 자신이 많은 그 죄를 저질렀어도 정말 철저하게 반성을 하면 됩니다. 우리 그 대장동 그 이재명이가 저지른 천하의 범죄 행위, 우리 이 조선이 이 땅에 만들어진 이후에 천하의 그 폐악적인 범죄 행위 아닙니까? 이재명의 범죄 행위를. 이재명이 그놈은 지금도 파렴치하게 대장동은 자기하고 관계가 없다 하지 않습니까? 선거 때는 윤석열이가 대장동의 주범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이재명이를 또 당대표로 뽑는 것이 지금 민주당 아닙니까? 민주당은 진짜 철저하게 범죄적 정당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1980년대에 중요한 가치가 있죠. 일반 민주주의를 위해서. 그때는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해서 우리 모두가 청년 학생이나 시민들도 호헌철폐 독재 타도를 했습니다. 80년 초부터 중반 1987년 민주대항쟁 때까지. 그래서 전두환을 몰아냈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는 것은 각 시대마다 그 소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 때 386, 지금 586 애들은 그때 부르주아 민주주의를 하고 나면 순수하게 뒤로 물러나야 됩니다. 또 다음 세대에게 90년대를 맡기고. 그런데 그런 애들이 지금 586 세대 애들이 90년대, 2000년대, 2010년대, 2020년대까지 권력을 잡고 있으니까 부패 타락한 새천년민주당, 열우당, 더불어민주당에서 부패, 이 기간 동안에 부패 타락한 기득권, 신기득권 세력이 되는 겁니다. 요즘은 오히려 국힘당이 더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더 정직하고 저스티스, 더 정의로움에 가까운 정당 아닙니까? 걔들의 뿌리는 뭐 다 같습니다. 국힘당이나 민주당이나 뿌리는 양대 보수 정당으로서 다 같지만은, 그래서 지금의 국힘당이 옛날에 한나라당이나 민정당이 아니에요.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이 옛날에 민주당이나 신민당이 아닌 겁니다. 김영삼 시절에 그런 정당, 윤보선 시절에 그런 신민당 야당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사람이 변하듯이 사물도 변하고 당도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합니다. 우리가 그 변화를 항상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유동규 대장동 사태에서 유동규는 이제는 진실의 편에 서서 검사들을 만나보니까 정말 검사들이 수사를 열심히 했더라. 내가 빠져나갈 구멍이 없다. 그래서 이제 철저하게 반성을 하고 내가 저지른 죄는 내가 받겠다. 이런 입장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늘에 아무리 나의 허물이 가득을 차더라도 뉘우칠해 하나를 당하지 못한다. 이 말은 철저하게 반성하면은 용서를 받는다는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미천죄가, 미천은 죄가가 하늘을 덮어도 당 부득 일개 해자, 후회하는 한자, 후회하는 것을 당하지 못한다. 철저하게 반성하면은, 자기가 잘못을 반성하면은 세상이 용서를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명예로움과 아름다운 절의는 혼자서만 차지하지 마라. 돈이나 권력도 혼자서 차지하면 안 되고 나누어 가져야 되듯이, 명예라는 것, 글로리, 이건 공동체가 주는 거 아닙니까? 공동체 사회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했을 때 주는 겁니다. 이런 명예로움과 또 자기가 어떤 의리가 있다, 절의가 있다, 절개가 있다, 이런 것도 너무 그 티를 내면서 혼자 차지하려면 안 되고 조금이라도 남들과 같이 나누어 주어야지만, 뭐든지 권력이 집중되면 안 되듯이 명예도 이 나의 그 아름다운 절의도 나에게 오로지 한 사람에게 집중되면 해로움이 됩니다. 그게. 어느 날 유명한 스타들이 그 뭐 연예인이든 스포츠인이든 뭐 권력이든 어떤 형태로든 그 fame을 얻은 사람들이, name value를 얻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추락하는 경우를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노회찬이 뇌물 5천만 원 받아먹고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노무현이도 겉으로는 뭔가 정의로운 줄 알았는데 사실은 딱 커튼을 뒤를 딱 돌아서 보니까 얼마나 뒤가 구리고 더럽습니까? 그러니까 부엉이 바위에 가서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뇌물 100억에 이르는 뇌물이 드러나고. 근데 물론 사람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은 노무현이 어떻다, 김대중이 어떻다, 문재인은 어떤 놈이다 이런 것을 바로 압니다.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 이제 문학, 소설 같은 것을 많이 읽으면 소설이라는 것은 다자 시점에서 1인칭 관점이 아니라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여러 다자의 카메라를 수십 대를 설치하는 다자의 시점에서 글을 써나가기 때문에 이 사람 입장에서 저 사람 입장에서 역지사지하는 그 카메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설을 많이 읽다 보면 사람을 한순간에 1초적인 열애지, 한순간에 딱 보면은 저놈은 이재명 저놈은 사기꾼이다, 노무현 저놈도 사기꾼이다, 문재인 저놈도 사기꾼이다 하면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윤석열이는 그릇은 비록 작고 정치 영향 부족하지만은 아주 정직한 인간이다. 엘리트 의식은 있지만은 자는 의협 기질이 있구나. 무사적 기질도 있으면서 근데 너무 그 법가적인 상하 한비자처럼 어느 정도 그 어떤 타협, 관용성이 좀 없구나. 뭐 이런 관용성은 없지만, 근데 지금 현재 2022년 한국 현재는 사실은 법치주의가 문재인 정부 시절에 무너진 법치주의를 우리가 다시 세울 필요가 있고, 또 상식도 회복해야 되고, 무너진 또 시민사회의 어떤 공동체 의식도 회복을 해야 됩니다. 문재인이가 이게 다 망가뜨리지 않았습니까? 돈으로. 수많은 그 시민단체에 돈을 풀어서 자기 인기를 관리를 하고, 통계를 조작해서 인기를 관리하고, 철저한 그 폐악, 부패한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었다는 것을 아직까지도 그 마약에 취해서 이것을 그 환각에, 문재인 노무현이라는 환각에 빠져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게 이제 조금 불쌍할 뿐입니다. 어쨌든. 자, 그래서 이 명예로움이나 아름다운 저리도 혼자서 차지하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조금이라도 남에게 나누어줘야지만 자기에게 다가오는 해로움을 멀리 할 수 있고 자기 몸을 보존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기 자신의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 장수의 지름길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자기 욕망을 통제하는 것, 자기 자신의 욕망을 통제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절에 가고 교회 간다고 해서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예수님 예수님 무릎 꿇고 눈물 흘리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뭐 세상 예수쟁이들이 그래 많으면 세상에 얼마나 그 예수쟁이들이 진정하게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처럼 예수님 말씀처럼 이웃을 사랑하면 이 세상은 벌써 사랑의 천국이 되었을 겁니다. 예수쟁이들이, 사기꾼들이 예수쟁이 짓을 많이 합니다. 사기꾼들이. 사기꾼 목사, 성폭행 목사, 성폭행 신부, 뭐 신부 성직자들의 그것은 뭐 서구 사회의 중세부터 아주 유명하죠. 그런 스캔들. 우리 종교는 어디까지나 illusion입니다. 환각. 포이에르바하가 그 종교라는 어떤 환각을 깼지만 그 위에 마르크스가 그 종교가 아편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종교라는 것은 포이에르바하가 지적한 그 종교라는 것은 결국에는 <clears throat> 인간의 내면 세계를 종교로 현현 드러낸 것이다. 그게 바로 신이다. 정확한 입장 아닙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욕된 행실과 오명을 절대로 또 남에게 돌리지 말라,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나에게 내가 욕 얻어먹는 것, 내가 책임져야 될 것을 남에게 돌리면 안 됩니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가 지은 죄를 남에게 뒤집어 씌우지 않습니다. 지가 저지른 사기 사건을 윤석열이가 했다 이렇게 뒤집어 씌우지 않습니다. 참 파렴치한이죠. 희대의 파렴치한입니다. 소시오패스 아닙니까? 우리 한국 사회가 병들었습니다. 그죠? 소시오패스, <clears throat> 사이코패스가 너무나 많죠. 원래 권력을 가지고 출세한 애들일수록 남을 이겨야 되니까 무조건. 경쟁사회에서는 사실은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사회에 해가 되는 해충들을 많이 만드는 겁니다. 해충과 기생충이 득세한 세상이 지금 21세기 한국 사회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자기의 빛을 감추고 자기의 어떤 빛을 감춰야지 덕이 드러난다. 덕이 은은하게 덕 자체로 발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능력도 사실은 조금씩 감추고 숨기고 약간 겸손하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야지 덕이 길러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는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좀 모자라더라도 또 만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모든 일에는 여분을 남겨서 못다한 뜻을 둔다면, 그래야지 너무 완벽하게 일을 해버리면은 뭐 조물주도 쉬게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미흡한 상태. 음식이라는 것도 맛있지만은 조금 더 먹고 싶을 때 딱 숟가락을 놓는 이런 것들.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여기서 아파트를 팔 때도 여기서 파는 것이 아니라 어깨에서 팔아요. 한 80분 능선에서, 8부 능선에서. 자, 지금 이제 아파트 값이 쭉쭉 내리는데 한 1년 전이, 1년 반 전에 80부 능선, 예를 들어서 뭐 그 10억짜리 최고점이 10억이라 할 때 8억 정도 올랐을 때 팔았던 사람들은 돈을 벌 수 있었겠죠. 10억에 이렇게 팔려고 하면은 그 10억에 누가 사겠습니까? 응? 아, 저거 7억, 8억, 5억까지 떨어질 거야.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그 비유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가 항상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완벽하게, 예, 또 너무 욕심을 내세워서 그래 하면 일이 오히려 어그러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공이 있으면 그걸 완전하기를 바란다면 안에서 스스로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욕망을 적절한 선에서 통제를 해서 양극단을 버리고 중용의 길을, 중도의 길을 가라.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가정에도 참 부처가 있고, 자기 자신이 부처고 자기 자신이 부처면서 가정에도 하나의 참 부처가 있고, 일상 속에서도 우리가 도라는 것이 불교에서 뭐 도 깨달음, 머리 깎고 응? 깨닫기 위해서 어디 멀리 이렇게 산에 또 가고 하지만 입산한다 이렇게 하지만, 그래 산에 간다고 해서 도가 있는 게 아닙니다. 상구보리 화중생이라 하지 않습니까? 상구 보리, 보리심이 지혜입니다. 응? 내가 위로서는 보리심을 구하고 깨달음을 얻었으면, 그 상구 보리심을 얻었으면 화중생, 내려와가지고 하산에서 중생하고 같이 살아라. 중생 속으로 다시 돌아와. 그렇다면 진리라는 것은 뭐가? 뭐에 있어? 저작거리에 있는 겁니다. 일상생활 속에. <clears throat> 그래, 일상 속에 내가 밥을 먹는 자리, 차를 마시는 자리, 일을 하는 자리, 친구와 만나는 자리, 술을 마시는 자리, 이런 일상 속에 참다운 도가 있다는 겁니다.
사람이 성실한 마음과 온화한 기운을 지니고 또 즐거운 얼굴, 부드러운 말씨로 이웃 형제들을 한몸같이 해서 서로 또 뜻이 통하게 되면 이것이 이제 숨을 고르게 하고 내면을 간조하는 것보다 만배나 낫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숨을 고르고 내면을 간조하는 것을 뭐라 그럽니까? 기하나 선정이라 그러죠. 선정. 참선에 빠지는 것. 참선을 하는 것. 숨을 고르고 수식관이라 해도 되고 화두를 잡아도 되고 <clears throat> 내면을 간조한다. 왜 내면을 간조합니까? 나라는 소우주가 이 대우주, 나를 둘러싼 대우주와 <clears throat> 어떠한 상위상자, 어탁이 서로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를 파악을 하면은 나를 사랑하듯 무생명을 사랑하게 되고 이런 컵 하나도 아끼면서 사랑을 하게 되고 여기에도 불성이 있고 나 자신에도 불성이 있고 뭐 이런 돋보기 안경에도 불성이 있고 다 있다는 거예요. 나를 아끼듯 주변 이런 사물들을 하나하나 아끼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면을 간조하는 겁니다. 나라는 소우주를 통해 내면을 간조할 때 대우주가 보이게 되는 것이죠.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구름 속 번개나 바람 앞에 흔들리는 등불과 같다고 했어요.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나뭇가지에서 푸르렁 푸르렁 자주 나는 새는 참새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나대니까 포수의 총에 맞아서 죽을 확률이 많죠. 그래서 행동은 실천은 열심히 하되 행동은 신중하게. 그래서 고요함을 즐기는 사람은 불 꺼진 재나 마른 나무가지와 같다. 불 꺼진 재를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고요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나무가 활활 타올랐다가 하얀 재로 뼈를 태우는 것도 그렇지만 하얀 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것이 멈춘 구름이나 잔잔한 물과 같은 경지에서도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노는 기상이 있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고요한 가운데 불 꺼진 재나 마른 나뭇가지나 겨울나무, 하얀 겨울나무처럼 이렇게 서 있지만은, 고요히 서 있지만은 그 기상은 우리가 여러분들 그 참 모든 잎을 떨어뜨린 낙엽이 진 겨울나무를 한번 보십시오. 참선하는 선승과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기상이 기품이 있지 않습니까? 적막한 가운데, 고요한 가운데 그런 기상이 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는 진짜 중요한 말인데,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는 참 관대합니다. 남에게는 잘못을 지적할 때는 호되게 지적하고, 이런 부분을 우리가 참 조절하기가 참 힘이 듭니다. 왜냐하면 내 티끌보다도 나의 시각은 안을 향하는 것보다도 바깥을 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눈은 육건, 안입이 설신이 중에서 안, 눈 안자, 기자, 응? 혀설 이런 거, 안입이 설신이, 그래서 전부 다 바깥을 향해 있습니다. 저 친구보다 내가 더 많은 말을 하고, 항상 나는 바깥만 바라보고 겉으로 드러난 것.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안으로 한번, 내 눈을 안으로 나를 간주해 봅시다. 소우죠. 나를 바라보고, 응? 남의 허물을 보기보다는 내 허물을 보게 되죠. 그래서 남의 허물이 있다 해서 그것을 꾸짖을 때는 너무 엄하게 꾸짖지 마라. 내가 내 친구의 허물을 얘기를 할 때 이 내 친구가 그 비판을 받아서 감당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하면은 저 친구를 위한 거니까 가능할 거야, 그런 말을 해주지만 과연 저 친구가 감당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의 허물은 긴 시간을 두고 어느 정도는 얘기를 하되, 아닌 것 같으면은 말을 하지 않는 것, 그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말로 어떻게 꾸짖는 것보다는 자기 몸으로서 선으로서 가르치고, 지나치게 또 나만 고상한 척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여튼 남을 비판할 때는, 남의 허물을 얘기할 때는 그 사람이, 내 친구가 그걸 듣고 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따스한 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겁니다. <clears throat> 자, 하나의 그 비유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굼벵이는 더러워 보입니다. 굼벵이는 더럽지만은 매미로 변해서 가을바람에 맑은 이슬을 마시고 또 썩은 풀은 빛이 없지만은 반딧불로 변해서 여름밤을 빛냅니다. 물론 썩은 풀이 반딧불로 변하는 건 아니죠. 응? 그런 풀들 사이에서 반딧불이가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응? 이건 뭐냐 하면 결국에는 사물의 변화를 얘기하는 건데, 주역이죠. 주역. 낮과 밤. 낮은 밤을 머금고 있고, 밤은 또 다가올 아침, 연여, 아침을 낮을 머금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깨끗하다는 것은 항상 더러움에서 나오고, 밝음은 항상 어둠에서 나온다는 것. 사물이란 것은 항상 변화 발전하기 때문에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내가 아니고 또 내일의 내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항상 변합니다. 그래서 이 변화의 철학, 그 주역이 바로 변화의 철학이죠. 그래서 어떤 나도 변할 수 있고 사람도 변할 수 있고 세계도 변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나를 변화시키면은 내가 세계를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는 거죠. 하나 더 해보면은 뽐내고 오만한 것 중에 객기 아닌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객기, 객기는 지나가는 마음이지 자기 마음이 아니죠. 그런 객기를 물리친 다음에야 바른 기운이 자라난다. 정욕과 분별은 모두가 망령된 마음이다. 망상이라는 겁니다. 망령된 마음을 물리친 다음에야 진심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종교라는 것도 망상이요. 어떤 이념이라는 것도 망상이요. 확고부동한 믿음 이런 것도 망상입니다. 전부 다 아집이고. 바위에 붙어있는 굴딱지 얼마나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까? 굴딱지처럼 사고방식을 이렇게 단순하게 고착시키면 안 됩니다. 항상 액체나 유동성이 흐르는 물처럼 노자의 상선약수라 하지 않습니까? 흐르는 물처럼, 흐르는 바람처럼 부드럽게 열어놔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이 정도까지 하고 다시 다음에 서로 좋은 얘기를 나누어 보도록 합시다.